자, 1225번 문제 봅시다. 자, ax 플러스 2y 플러스 b는 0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지. 자, 보자. x축, y축 있는데 y값이 2로 고정되겠지. 여기 있는 수많은 점들은 x가 지랄 염병 떨든 말든 간에 y는 항상 2야. 그럼 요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꿰찰 거야. 특수 타입이죠. 근데 애초에 주어진 애가 요런 모양이래. 자, 이 그래프가 얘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럼 x가 사라져야 돼. 우리가 쌤이 앞전에 보여줬죠. X가 사라지려면 x하고 곱해진 a가 뭐가 된다? 0이 되면 끝나는 거야. 왜? 0 곱하기 x는 0이니까. X가 없으니까 x를 없애야 된단 말이야, 친구들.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에 뭐다? a는 0이 되어야 될 거야. 자, 그럼 얘는 사요나라 0으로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뭐란다? 자, 남은 애들 가지고 정리 좀 해줄 거야. 자, 그러면 2y는 마이너스 b가 되고 y는 뭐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 b가 되겠네요. 자, 근데 얘가 사실은 정체성이 누구야 되는 거야? 얘가 돼야 되죠. 그러면 좌변은 좌변끼리 비교, 우변은 우변끼리 비교. 그러면 얘들이 같아야 될 거라는 걸로 하나의 등식을 만들 수 있어. 아우, 빅잼. 재밌죠? 그럼 얘가 2가 되어야 되니까 therefore b값은 얼마? 마이너스 4임이 나오는 거야. 자, 우리 구했다. A는 0이고 B는 얼마? 마이너스 4인 상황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봐라는 거야. 자, 해보자. 자, bx-ay 플러스 3은 0인데 a 값은 0이니까 0 집으면 얘는 사요나라 되겠죠. B에 마이너스 4를 넣자. 그럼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 될 거고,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3이니까 자, therefore x는 뭐가 됩니까? 4분의 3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얘를 그려래. 그럼 얘 특수 타입이야. Y가 없는 상황이고 x만 상수가 해서 이렇게 등호가 이루어져 있으면 이게 뭐야? Y가 지랄 염병 떨든 말든 간에 x는 항상 4분의 3이 돼야 돼. X는 항상 얼마? 4분의 3이 되어야 해. 이해 갔습니까? 답은 몇 번? 5번이 되겠네요.